안녕하세요. 송기호 변호사입니다. 추석 명절 잘 쇠셨어요? 코로나 일 차 접종자가 칠십일 퍼센트를 넘었고 또 이 차 완료도 사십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아, 이 어려운 고비 건강하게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송파의 유일한, 아, 무포장 가게, 알맹 상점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제로 웨이스트라고 하기도 하죠. 아, 세컨드페이지라고 하는 송파의 유일한 무포장 가게, 제가 점심시간 이용해서 잠깐 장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용, 어떤 포장 없이 직접 용기를 가져와서 코로나도 이기고 또 우리 환경도 고-, 아, 보존하는 포장 가게 송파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일 킬로그램면 꽤 들어갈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계산을 합니다. 기울여서
돌리시면 밸브를 돌리시면 됩니다.
셀프 밸브를 돌리고,
원하시는 양만큼 들어오면
아, 제가 나오는 거네요. 이게 지금 에코티크 세탁세제, 어, 중성이고 친환경 인증을 받았네요.
네.
어, 울샴푸 겸용, 드럼, 통돌이, 손빨래 모두 가능한 울샴푸 겸. 이게, 어, 오백 밀리리터?
네.
네. 이렇게 직접 용기를 가져와서 무포장으로 팔고 있습니다.
네, 닫으시면 됩니다.
자, 잠궈야죠.
네.
네. 그리고 아, 네. 수세미, 천연 수세미하고, 아, 제가 설거지 담당이어서 여기 와서 천연 수세미를 꼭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 샴푸바, 샴푸바. 네. 어, 플라스틱 샴푸 용기 말고 이 샴푸바를 쓰고요. 그 다음에 요 고체 치약. 오늘 이렇게, 어, 우리 송파에 하나밖에 없는 무포장 가게 제로 웨이스트, 아, 세컨 페이지에 와서, 어, 점심시간에 잠깐 장을 봤습니다. 어, 코로나도 이겨내고 또 우리 환경도 살리는, 어, 송파 무포장 가게 잘, 어, 아시고 이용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송파 한살림 가락매장에서 하는 무포장 어, 농산물 판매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지금 이 고추 또 버섯, 토마토 어, 직접 용기를 가져와서 어, 포장지 없이 사가는 행사입니다.
오천 원, 삼천, 팔천 원이고 만 팔천 원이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맞죠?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
계산은 지금 하면 되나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다 버섯 받으시면
여기다가 더, 더 할까?
아니요,
이거 할까요? 이거 안에, 아, 들어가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코로나 시대에 어쩔 수 없이 택배를 많이 쓰죠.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포장지, 플라스틱이 또 소비되고 우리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어, 한살림 가락매장에서 직접 생산자들이 오셔서 또 우리 주부들은 어, 직접 이 담을 용기 또 장바구니 가지고 와서 직접 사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 번거롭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직접 용기를 가지고 와서 포장 없이 어, 사 쓰는 이 새로운 어, 장보기 송파 시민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